어, 뭐야? 진짜 왔네?
빨리 찍고 와.
야, 뭐야?
아주 그냥 힙합을 혼자서 다 찍고 있네. 마크씨 인스타 사진 찍어 들어왔어. Photo by 재민 한번 해봐야죠. 뭐야, 마크씨 지금 지금 그릴즈 했어요? 오, 아주 그냥 혼자서 멋이란 멋은 다 부리고 있고. 그렇게 또 솔로 활동을 저렇게 하면 또 얼마나 또 멋있어? 바보가 솔로 활동을 하겠대요. 또 막 멋있는 척을 또 얼마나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마크 형이랑 활동을 하는 마크 형은 많이 다릅니다. 애기, 애기 다 찍었어, 애기?
아니, 어, 어, 이, 아, 잠시만요. 아, 애기, 애기, 이거, 아, 이거, 진짜 왔네. 들어가자.
밥 먹었어?
너 밥, 밥 먹어.
더라고요.
Check off the cuff, going off tonight. I'm immature on the glass, 타게 on the wall like blood on mine. I say appetizer 말고 main dish 말고 나 Excuse me waiter, 가운데다가 너는 잠을 make it right. So
지금 현재 제 옆에서 마크씨가 뮤직비디오를 찍고 있는데요. 일단 많이 귀엽고요. 마크 형이 뭔가 이 이런 솔로 활동을 통해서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음악을 하고 있어서 행복해 보여요. 팀뿐만 아니라 이제 뭐랄까 이제 마크 형의 이제 솔로 활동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좋잖아요, 여러분들. 차일드도 여러분들 들어보셨다시피 정말 이 마크 형의 음색과 이 랩이 정말 돋보이는 엄청난 곡입니다. 발매하는 Golden Hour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렇게 열심히 하는 우리 마크 형을 많이 이뻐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뭐 되게 뒷모습만 특별 출연하긴 했는데 여러분들 아까 출연하긴 했었어요, 여러분들. 근데 뮤비에 나올지 안 나올지 잘 모르겠지만 노게티를 찾는다 생각하시고 한번 잘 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마크 형이랑 밥만 먹고 갈 거예요. Bye.
뭐야? 밥 먹었나? 나 어때 지금?
피곤해 보이는데?
오는데 얼마나 걸렸냐?
오는데 뭐 한 시간? 어, 이제는 그걸로 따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이게 배경 때문에
뭐 이렇게 테이프를 덕지덕지 붙였어?
보여?
어.
들어갈게요. 오.
과연 내 사진전을 언젠가 할 거야.
다 여드름 패치입니다.
자, 카메라! 롤!
근데 이것도 느낌 있어.
어.
컷! 너무 좋은데요? 자, 다음 한번 넘어갈게요. 감독님, 저희 이쪽.
네, 우리 재민 씨가 우리 공주님이 우리 공주님 왕자님들.
앉아봐, 앉아봐. 아, 앉아서 해, 앉아서. 앉아서 해, 앉아서.
<laughs> 야, 나 근데 지금 <laughs> 이거 올라가는 거 맞아? 우리 공주님 왕자님 분들, 진정한 공주님 왕자님이 오셨습니다.
이건 뭐예요? 이, 이거 약간 프로모션 비디오예요?
아니요, 이거는 이제 이 앨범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빈티지 카메라, 카메라입니다. 와,
근데 내가 나와도 돼?
이 솔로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이 나오고 있어요.
솔로에 관련된 모든 사람들? 나는 관련이 안 돼 있지 않아?
어, 뭐 아니, 너도 관련이 된 거지 이제.
어떻게 된 거지?
그리고 아무튼 이번 서울 시티
형 가만히 있어 주실래요? 아니야 아니야 눈이 너무 풀렸잖아. 어때?
응원을 하러 와준 재민 씨. 근데 좀 감성이 있지? 어때? 빈티지 아니야? 나르시시즘 작가님으로서 판단했을 때
빈티지 감성 있죠.
오, 쓸 수 있는 못생긴 표정? 야, 잘 나왔다. 다음에 이제 재민이가 저의 솔로 앨범 자켓을. 야, 너 진짜 열심히 했다. 자, 이제 자볼까요?
못 찍겠다. 촬영할 때 찍어야지.
네, 제가 큐 사인 드리면 쓰러져 주시면 됩니다. 자, ready and action.
오, more. So pretty, man. 오늘 이런 메이크업 너무 이쁘다. 애기 같다. 어, 그렇지. 어우, 이쁘다. 아우, 이쁘다. 너무 이쁘다. 어우. 맛있나?
먹을까?
아니, 아직 안 먹었어.
빵과 커피 어떠세요? 네. 일단 진짜 힘이 났고요. 딱 완벽하게 내가 원하고 필요했던 거를 재민이가 갖고 와줬네요. Thanks. 진짜 고마워. 아, 힘났다.
이제 마크 형이 이제 또 솔로를 준비하는 그 자켓 과정에서 이제 뉴욕에서 이제 잠깐 그 시간이 오늘 하루가 떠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자켓을 이제 온 김에 같이 이렇게 찍게 됐는데 스케줄을 잡아서 제가 또 그 말 또 듣고 우리 또 사진들을 제가 또 찍는 걸 좋아하니까 약간 마크 형 이번에 이렇게 할 때도 찍어놓으면 되게 좋겠다 싶기도 하고 한 일곱 시, 여덟 시부터 같이 나와서 따라다니면서 찍고 있는데 상당히 춥고요. 그리고 우리 마크 씨가 아까는 아침에 아침도 못 먹고 온 것 같아가지고 약간 주변 카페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것을 찾, 찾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 마크 씨는 소중하니까 항상 소중하죠. 마크는 사랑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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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아 좋아. 아이고야. 아 지금 나재민 작가님, 나재민 아티스트님, 나재민 나재민 어 효, 효. 일 매니저 겸 아티스트 겸 작가 그냥 한 번에 하고 있는 나재민 모셔봤습니다.
아이고, 재민이가 보내줬구나. 아이고. <laughs> 야, 미쳤다 얘. 아, 진짜 감사합니다. Thank you. 재민씨 진짜 너무 고맙다. 거의 진짜 나의 첫 개인 뮤직비디오를 찍었을 때 처음부터 항상 이렇게 찾아와 주거나 이렇게 응원을 보내주는 어, 재민이, 이렇게 또 천구백구십구 뮤직비디오까지 챙겨주는 재민이에게 뭐 일단 영상으로 너무 고맙다는 얘기를 해주고 싶고 <laughs> 여러분들도 정말 재민이 같은 친구를 옆에 꼭 두시길 바랍니다. 진짜 늘 서로의 이런 중요한 순간을 항상 챙겨줄 수 있는 그런 멤버들. <laughs> 아 이게 오글거리지만 진짜 그런 게 있어요. 근데.